예, frame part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0.5 테프론 코팅 와이어 0.5 squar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요게 요거 핀, 예, 핀을 여기다가 요렇게, 이렇게, 예, 요렇게 요 잘라 가지고 이렇게 연결한 것입니다. 잘라서 커팅, 예. <clears throat> 커팅 해 가지고 이렇게 만든 겁니다. 안 빠지게 와이어가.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서, 예, 튼튼하게, 예, 원래 감아 가지고 <clears throat> 예, 릴, 예, 감아 가지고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릴 감아서, 예, element 20m, 예, 다 감았습니다. 20m element. 여기다가 이제, 예, insulator, 예, 요거 열수축관을 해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여기다 이렇게 끼웠고요. 그래서, 예, 열수축관 lighting, 예, heating 해가지고 줄여서, 예, 딱 왔다 갔다 하게, 예, 하면 되겠습니다. 여기 이제 왔다 갔다 움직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, 예, 다 됩니다. 왔다 갔다 됩니다. 빠졌네. 이렇게 해서, 예, 나중에 조정, 예, 조정할 수 있게, 길이 조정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완성! 예, 안테나 완성했습니다. 젠더, SMA, BNC, 젠더, 예, QRP, ultralight, PP10, 10W, 40m band, zepp antenna balun, sphere, condenser, 예, element, good, 예, 완성입니다. 예, 안테나 다 완성했습니다. 예, 373g 당첨 완료.